오늘 소개할 차량은 기아 모하비 디젤 사륜 케이브이 삼백 소개하겠습니다. 판매금액 구백육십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이천십사 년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일월 십삼일입니다. 주행거리 이십삼만 칠천삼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변속기 오토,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색상 아주 인기 있는 검정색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생활 스크래치 양 작습니다. 지금 타이어 트레드 보고 계시는데요. 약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오 퍼센트가량 트레드 남아져 있습니다. 지금 실 보고 계시는데요. 크롬 실로 장착이 되어져 있, 있습니다. 뭐 생활 기스 양은 적습니다. 이렇게 잘 보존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엔진 룸, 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엔진 룸 상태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엔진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시는데요. 차량 실내 사진 보시면 이렇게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이십삼만 사천팔백육십삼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네, 차량키 보관하고 있고요. 네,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포즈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보고 계시는데요. 조수석 시트 상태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 잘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시는데요. 운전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 깔끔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잘 되고 있습니다. 뒷자리 시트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매우 좋습니다. 핸들 보고 계시는데요. 핸들 착용감 좋, 좋고요. 각종 편의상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내비게이션 보고 계신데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작동 잘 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 착용감 좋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지원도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사륜구동, 비나 눈 오실 때 사륜구동 아주 용이하게 잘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열선 핸들, 경사로 미끄럼 방지 브이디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핸들 시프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차량 천정 보고 계신데요. 천정 보시면 순정 썬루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차량 트렁크 보, 보고 계시는데요. 상당히 넓, 넓은 공간입니다. 차박도 하실 수가 있고요. 뭐 물건도 용이하게 많이 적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차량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일월 십삼일 등록입니다. 사용연료 디젤 차량이고요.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이십삼만 칠천삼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특별히 이력에서 침수 화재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에서 렌트 영업용 이력 없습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그래서 오일도유, 냉각수 누수 이상 없습니다. 변속기 자동 변속기 이상 없고요. 동력 전달, 동력 전달, 조향장치, 브레이크 제동장치, 전기장치 이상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이닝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